이스라엘에는 두 가지 관점의 역사서가 있습니다. 신명기 역사서와 역대기 역사서죠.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역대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는 역대기 역사서에 속한 역사 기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고 다시 예루살렘에 정착하여 성전을 짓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웁니다. 바로 그 믿음의 공동체가 다시 기록한 역사 이야기가 바로 역대기 역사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역대기 역사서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매우 희망적인 메시지로 역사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다음 표를 보시면 다윗의 이야기에 대한 사무엘과 역대의 역사 기록을 비교한 표입니다. 빨간색 부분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에는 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굉장히 긴 부분 동안에 다윗이 저질렀던 실패와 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한 사건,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죄, 압살롬의 반역, 또 수많은 신하들의 반역뿐만 아니라 인구조사로 인한 심판까지도 기록하고 있지만 역대기 역사에서는 이런 기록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인구조사 또한, 인구조사 또한 사탄이 충동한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죠. 하지만 반면에 노란색 부분을 보시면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고 다윗 언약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고, 또 사무엘에는 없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내용이 굉장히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기 역사서에는 인과응보 사상이 없습니다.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지만 다시 돌아온다는 이런 인과응보의 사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다윗의 왕조가 다시 영원히 굳건히 세워질 거라는 것, 그래서 다윗을 굉장히 이상적으로 기록하고 있고요. 또 지금 우리가 성전을 중심으로 세우고 있는 이 믿음의 공동체에 주춧돌을 놓은 것은 바로 다윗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